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5학년 남자아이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뛰어놀기 좋아하는 아들은 축구며 달리기며 운동이라면 뭐든 좋아하는데요. 하지만 꼭 잠자리에 들려고 하면 다리가 아프다고 호소합니다. 처음엔 너무 뛰어놀아서 그런가 하고 쉬게도 해봤는데요. 거의 매일 저녁 아프다며 다리를 주물러 달라고 합니다. 그러다가도 아침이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 멀쩡해지는데요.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성장통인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제대로 알아야 대처도 가능할 것 같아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아이들이 겪는 성장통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자녀에 대한 고민을 시원하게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내아이를 부탁해. 이 시간 함께해 주시는 순천제일대학교 유아교육학과 강숙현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들이 다리 아프다고 하면 어르신들이 꼭 키 크려고 그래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오늘 사연은 아이들이 겪는 성장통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고 싶단 어머님의 사연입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네, 잠을 자다 말고 다리가 아프다면서 통증을 호소하다가 아침이면 또 언제 내가 그랬냐는 듯 뛰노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를 병원에 가보면 근육통이다, 성장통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네.
하지만 또 이렇게 비슷한 증상을 나타내는 다른 질병들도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셔야 돼요.
네.
이 성장통이라는 게 성장이 원활하게 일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표시일 수 있거든요.
네.
또 성장통 자체가 숙면을 방해하기도 하고요. 또 주 양육자, 엄마, 아빠와 밤에 주로 나타나기 때문에 상호 관계에 있어서 신뢰나 안정감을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해결해 주어야 할 그런 문제이죠.
네. 그런데 모든 아이들이 다 성장통을 겪는 건 아니라면서요?
네, 성장기 아이들 중에서 약 20에서 30% 정도 성장통을 경험한다고 해요.
네.
저는 아주 어릴 때 성장통을 굉장히 심하게 겪었던 사례에 들어갑니다.
네.
보통 4세에서 10세 아이들에게 나타나고요. 양 다리 쪽에 많이 나타나요.
네.
허벅지나 종아리, 무릎 등에서 흔히 발생하는데요. 때로는 어떤 아이는 발 뒤꿈치가 아프다고 하기도 하고요.
네.
엉덩이가 아프다 이렇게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엉덩이도요?
또 팔이 아프다고 호소하는 그런 경우도 종종 보이거든요. 많은 경우는 여자아이들에게 많이 발생을 해요.
어허.
대부분 양쪽 무릎이 다 혹은 양쪽 다리가 다 대칭적으로 똑같이 아픈 증상을 나타냅니다.
네.
이렇게 성장이 급격히 일어나는 시기에는 근육통 외에도요, 아주 흔친 않지만 배가 아프다든지 또 코피를 자주 흘린다든지 두통을 호소하는 이런 경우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네.
네, 정말 많은 분야에서 통증이 발생하다 보니까 어머님들께서는 이게 성장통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에서 아픈 건지 좀 헷갈릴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 성장통이 가지는 특징이 있을까요?
네, 성장통은 성장 호르몬의 분비와 연관이 된 것이기 때문에 잠이 들 무렵이라든지 혹은 자고 있는 중에 혹은 새벽녘에 통증을 호소합니다. 그래서 보통 낮에 활동기 동안에는요, 그런 통증을 느끼지 못해요.
네.
그리고 한쪽만 아픈 경우는 거의가 없습니다. 그리고 통증은 대개 저녁에 발생한다고 말씀드렸고, 또 이렇게 대칭적으로 나타나는 통증이 좀 쉬고 자고 일어나면 씻은 듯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꾀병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네.
또 가끔은요, 이렇게 한동안 증상이 나타나지 않다가 순간 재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통은요, 실은 특별한 병이라고 볼 수는 없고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자연스럽게 사라지거든요. 다만 성장통이 아닌 기질적인 질환인 경우와 우리가 헷갈리기 때문에 가볍게만 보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우선 통증이 너무 심하다거나 또 낮밤 관계없이 아픈 경우요.
네.
또 한쪽만 아프다거나 또 어떤 일정 부위가 한 3주 이상 지속되는 경우, 또 육안으로 이렇게 봐도 부었다거나 좀 붉어져 있다거나 또 발열이 동반된다거나 이럴 때는 성장통이 아닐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네.
그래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겠죠? 이때는.
네, 그렇겠네요.
네.
그렇다면 자녀가 성장통을 겪는 이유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만나본 사연 속의 아이는 활동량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성장통과 연관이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잠잘 때 통증을 호소하는 것이 거의 매일 반복된다, 이런 경우를 보게 되면 되게 활동적인 아이들에게서 많이 나타나거든요.
네.
성장통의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는 않아 있어요.
네.
하지만 몇 가지 추정되는 원인이 있거든요.
네.
늘어나는 뼈의 성장을 근육이 따라가지 못해서 그 압력으로 인한 통증이다라고 원인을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네.
또 젖산이 축적된 것이다. 이렇게 활동의 과다로 인해서 근에 피로가 온 거 아니냐, 이렇게 원인을 보시기도 하고요. 영양 부족이다. 또 때로는 다리나 발 모양이 좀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통증을 느끼는 것이다. 이렇게 원인들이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런 원인들은요, 또 복합적으로 나타나거든요.
네.
그래서 다른 질환들과의 관련성도 물론 존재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질적인 질환이 아닐까, 또 혹은 구조적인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먼저 감별하시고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성장통을 겪는 경우에 부모님께서는 어떻게 통증을 완화해 줄 수 있을까요?
네, 가벼운 마사지, 또 따뜻한 수건 찜질 이런 거 좋고요.
네.
또 온수 목욕하면 좋겠죠.
음.
또 통증 호소가 심한 경우에는요, 어린이용 진통제의 힘을 빌리셔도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뭐 이렇게 후유증은 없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고, 또 때로는 전문가들은 이 뼈를 싸고 있는 골막이 좀 늘어나서 신경을 자극하는 것이다. 또 때로는 뼈는 빠른 속도로 자라는데 근육은 좀 더디 자라니까 그때 통증이 나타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찌 됐든지 간에 이것은 근육통이라고 볼 수 있겠거든요.
네.
그리고 또 스트레스가 원인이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성장 과정 중에 겪는 이 고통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기 때문에 성장통이다라고 판명이 된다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이 사연 속의 어머님께서는 자녀가 너무 많이 운동하지 않도록 일정을 좀 조절해 줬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것도 도움이 될까요?
어우, 잘하셨어요.
아.
근육에 무리를 주지 않도록 심한 운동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네. 음.
저강도의 지속적인 운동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심한 운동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때는 음식 관리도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성장통을 겪는 유초 시기에는요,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죠. 인스턴트나 가공 음식을 좀 줄여주자는 거. 그리고 또한 근육이나 골격을 생성할 수 있는 단백질이나 칼슘 많이 먹는 게 좋고요.
음.
또 세포 성장이나 재생, 또 집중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아연, 그리고 에너지 대사나 신체 기능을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각종 비타민, 미네랄 제품들이 충분히 들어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도록 하는 것이 아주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부모님께서 미리 성장통이라고 속단하는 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고요?
네, 섣불리 성장통이라고 단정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낫겠지 이렇게 방치하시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음.
왜 그런가 하면은요, 이때 유초년기에는요, 엉덩이나 고관절에 물이 차고 염증이 생기는 일과성 고관절염이라는 게 있어요.
네.
또 넓적다리 부분에 피가 통하지 않고 뼈가 썩어가는 그런 유년기 대퇴골 괴사증도 있습니다.
음. 어허.
또 칼슘이나 인인 같은 무기질 대사 이상이 생겨서 뼈가 약해지는 대사성 질환이 딱 이 성장통의 증상하고 굉장히 유사한 통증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네.
그리고 이거 외에도요, 우리 너무 잘 알고 계시는 구루병이라든가 또 골절, 혈우병, 또 골수염, 근염, 종양 같은 것도요, 초기 증상이 성장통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네. 아, 그러면 자녀의 통증이 성장통인지 아니면 치료가 필요한 질환인지 구분해 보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이제 통증이 발현되고 아이가 호소하는 양상을 잘 지켜보시면 좋겠는데요.
네.
성장통은 주로 밤에 아프다 그랬잖아요.
네, 네.
또 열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저기 아파요.
네.
주로 이제 하체 부분이겠지만, 그리고 주물러주면 시원해 하거든요. 그리고 아파서 깨거나 아파서 못 움직이거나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네.
근데 아이를 봤을 때 아이가 낮에도 통증을 호소한다든지 또 미열이 동반을 한다든지 또 한쪽 어떤 특정 부위를 계속 아프다고 한다든지 또 주물러 주었는데 시원해하기는커녕 아파한다든지 또 아파서 자주 깨고 아예 걷지도 못한다든지 이럴 때에는 이것은 성장통이라고 볼 수가 없겠죠.
네. 네. 어. 네.
그래서 다른 질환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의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만약 자녀의 통증이 성장통에서 온 게 확실하다면 먹는 것부터 신경 써주고 싶다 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이 성장통에 좋은 음식이 따로 있을까요?
네. 과도한 운동을 피하는 거 물론이지만 음식 관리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인스턴트, 가공식품 좀 피해 달라고 말씀드렸었죠.
네, 네.
단백질이나 칼슘, 또 아연, 각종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들어간 음식 권해드렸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러한 성장통을 우리가 근의 피로, 젖산의 축적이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젖산의 대사를 좀 이해하고 성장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섭취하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어머님들의 역할이신 것 같아요.
네.
우리 몸이라는 게 포도당에서 에너지를 얻거든요.
네.
음식을 통해서 얻어진 포도당은 간에서 글루코스로 변화가 되고 또 이것이 다시 근육으로 가서 피루브산으로 전환이 됩니다.
네.
이 피루브산은 산소가 풍부하게 되면 에너지를 형성하고요.
네.
산소가 부족하게 되면 젖산을 생성하게 되거든요.
네.
이렇게 젖산을 좀 덜 만들거나 혹은 만들어진 젖산을 빨리 제거해주면 성장통 완화에 도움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성장 음식입니다.
성장 음식.
네네. 바로 비타민 B, 마그네슘, 구연산이 해당이 돼요.
네.
어머님들 너무나도 잘 아실 거예요. 비타민 B가 많이 들어있는 것은 육류, 콩, 현미, 유제품이 들어가고요.
네. 네.
마그네슘은 견과류나 시금치, 콩, 녹색 채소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또 구연산은요, 식초, 귤, 오렌지, 레몬, 우리 순천에서 많이 나고 있는 매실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음식들 섭취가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하죠?
네네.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하고요.
네.
아이들이 이제 이때 활동이 많기 때문에 땀을 많이 흘리거든요.
네.
이때는 전해질의 섭취도 중요하겠죠.
전해질.
또 성장판이 고관절이나 무릎, 발목, 주로 다리에 모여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따뜻한 찜질, 온수 목욕, 또 오일 마사지 같은 것도 좋고요.
네. 네.
스트레칭, 그리고 저강도의 지속적인 운동 함께 산책하시거나 오일 마사지를 해주시면 애착 형성에도 아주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부모님께서는 자녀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자라는 것만큼 큰 효도가 없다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생각해보면 정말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벌이 부부의 증가로 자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지고 있죠.
네.
또 자녀의 수 자체가 적어지고 있기 때문에 양육을 경험한 사례가 부족한 부모님들께서는 자녀가 나타내는 아주 작은 사소한 반응에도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의학적인 지식도 좀 갖춰야 됩니다.
네.
질병을 예방하기 위한 여러 가지 그 국가적 차원에서의 노력들이 있거든요. 예, 영유아 예방접종 프로그램이라든가 유아 건강검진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명확한 정보를 찾아서 예방하고 적절하게 대처하는 데 우리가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이를 돌보느라고 여념이 없는 바쁜 일상 우리에서도 부모님들께서는 아이의 건강관리에 필요한 의학적 지식 갖추고 계셔야 되고요.
네.
또 이렇게 질환을 예방하고 건강을 관리하는 그런 중요한 것이 책무가 바로 나에게 있다. 이렇게 인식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유행성이든 기질적이든 발현된 여러 가지 질환에 대해서 빨리 대처해 주시고 또 내 자녀와 가족 전체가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머님들이 큰 역할을 해주셔야겠습니다.
네, 우리 아이의 성장통에 대한 요모조모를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순천제일대학교 유아교육학과 강숙현 교수와 함께했습니다.